나의 삼십 대는 일본에서 생활을 하면서 어, 일과 여행을 동시에 병행한 것 같다. 어, 해외여행을 갈 때에는 영어도 되지 않아서 보통 일본의 패키지 여행을 많이 이용했다. 어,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들어있는 여행 패키지를 많이 이용해서 음, 기념으로 이런 엽서를 많이 사왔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엽서들을 장식하는 것도 한때였고 내가 지금 내 책장 속에 서재 속에 장식하고 있는 사진들은 이런 것들이다. 그게 재밌다. 왜냐하면 내가 나온 사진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명한 사진을 장식해 놓은 것도 아니고 우연히 발견한 그때의 순간들의 모습, 건물 이런 것들이 가장 지금 보기에 편안한 느낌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소중해 보여도 언젠가는 다르게 느껴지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늘 바라보면서 그때를 회상하는 기분이 나쁘지 않다.